야, 이쪽 맞아? 달리는 도중에 목단이 물었지만 케이는 대답하지 않았다. 이쪽 맞냐니까. 맞을 거야. 예, 말씀하십시오. 안전가옥 위치는 대충 아니까 대, 내가 앞장설게. 음, 알았어, 동생. 말없이 입술을 깨무는 케이를 보며 조금 전 있었던 일을 떠올렸다. 음, 예, 예. 이번 타겟은 바로 나다. 뭐라고? 저지스는 정의다. 저지스는 정의로워야만 한다. 그러나 나는 악이다. 내가 지금껏 믿어왔던 정의가 이제는 악이 되었다. 왕자는 완전 무결한 정의만을 위한 자리. 나는 판결을 받아야 한다. 심판을 받아야 한다. 그게 대체 무슨 개소리야? 저지스가 그것도 뭔 윗줄이 타깃이라고? 게다가 스스로를 지목해? 무슨 미친 짓을. 케이, 너는 이미 답을 알고 있다. 뭐? 넌 답을 알고 있지만 자격을 잃었다. 꼭두각시에게는 정의로울 자격이 없다. 케이가 니케라서? 그런 건 사소한 문제다, 유렌. 그것과 상관없이 케이는 실패했다. 주어진 사명을 잊고 주어진 이름을 버리고 실패를 거듭해 공허한 꼭두각시가 되었다. 이, 이건 열쇠? 케이는 멍하니 품속에서 낡은 열쇠 하나를 꺼냈다. 그게 네가 걸어온 길이다. 진실이자 진의이자 진상이며 신념이자 의지이며 내 정의였다. 와, 무슨 그 지하철 그 사물함 락커에 뭐 거기에 뭐 숨겨놨다 이런 기분인데 지금? 그래서 네가 알아서 찾아와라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어느 어느 어디인지도 모르고. 케이 혹시 지하철 라커룸 찾기 막 그런 거야? 케이는 손에 쥔 낡은 열쇠를 특급 기밀보관소 에스 일사오이라고 적힌 이름표가 붙어있는 열쇠를 부서들어 쥐었다.